Welcome to Jenny's Drugstore. 오늘은 제가 버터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짜잔 준비를 했습니다. 자, 버터는 일반적으로 이제 소금이 첨가되어 있고 안 있고에 따라서 가염 버터 그리고 무염 버터라고 합니다. 가할 가 해가지고 가염이 소금이 첨가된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 어, 여기는 이제 unsalted, 무염, 소금이 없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고, 또 이 루팍 같은 경우는 slightly salted, 어, 가염이 조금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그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터는 일반 버터랑 발효 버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또는 가공 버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반 버터 같은 경우는 저온 살균을 해가지고 이제 살균한 제품들도 있고, 그냥 상온에 놔뒀을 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발효가 자연스럽게 돼서 뭐 향미나 풍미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발효 버터가 되겠는데, 일반 버터에다가 미생물을 또 첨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공 버터 같은 경우는 가공된 거는 무조건 좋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식물성 기름 뭐 이런 것들이 막 쓰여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수소화 시켜가지고 트랜스 지방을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좀 더 뭐 세포막을 딱딱하게 하고 뭐 심장 질환이랑도 관련이 있고 이런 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갖고 온 거는 거의 다 이제 드셔도 되는 제품이고요. 이 안에는 이제 유지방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는 게 이제 버터고 이제 고체인 상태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변성 같은 것을 우려를 해서 냉장 보관이나 뭐 냉, 냉동 보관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상온에서 보관할 수 있는 게 바로 기버터입니다. 얘는 엠씨티 오일이 같이 들어있는 거긴 하지만 유지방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어, 고체인 상태가 아니라 액체잖아요. 얘는 버터 오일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버터계의 에르메스가 바로 이 에실의 버터입니다. 짜잔! 엄청 비싸요. 그런데 제가 이 버터들을 다 구입했던 이유가 크래커에 조금씩 다 잘라가지고 얹어놓고 어떤 게 더 맛있나 이런 실험을 하려고 구입을 했는데, 일단 그 실험을 들어가기에 앞서 어떤 버터들이 있는지 이제 설명을 먼저 하려고 구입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버터계의 갑, 그러니까 에르메스 에실의 버터가 있고요. 얘네는 프랑스 제품입니다. 프랑스 제품이고, 음, 금액이 다른 거에 비해서 한 두 배 이상 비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크림 젖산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이제 발효 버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President를, President, 대통령인 줄 알았더니 Président 이렇게 외, 발음을 하더라고요. 네, 프랑스 제품이 되겠습니다. Lactic cultures, 그러니까 젖산의 환경에서 그 배양을 했기 때문에 발효 버터가 되겠습니다. 이 프레지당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초를 먹고 자란 grass-fed 버터인데요. 그 목초를 그 풀을 먹고 자란 이제 소들이 좀 오메가쓰리 함량도 높고 그 비타민 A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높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unsalted인데 뉴질랜드 제품이네요. 이거 가성비가 제일 좋을 거야 아마 앵커 버터가. 골든 천 호주산 무염 버터고요. 목초를 먹고 자란 소의 그 버터를 갖다가 만든 거가 이거 골든 천, 그 다음에 앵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예 milk from grass-fed cows, 아예 목초를 먹고 자란 소에서의 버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one tablespoon이라고 표시가 따다다다닥 돼 있네요. 이렇게 잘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표시를 해둔 겁니다.
이지니 버터 되게 많이 유명해졌잖아요. 되게 조금 약간 흔해지긴 했는데 얘도 프랑스산이고요. 젖산 배양균, 그러니까 발효 버터가 되겠죠. 발효 버터 얘도 괜찮고요. 루어파크 얘도 slightly salted 가염을 했고, 그 다음에 얘는 덴마크 제품입니다. 빼띠 게랑드 버터 살균 제품이고 프랑스 제품, 그 다음에 젖산균, 게랑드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젖산균이 있으니까 발효 버터인데다가 소금이 게랑드 소금, 게랑드 소금이 들어있으니 얘는 가염 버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프레제당처럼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네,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덩어리진 것보다 이 소포장으로 이 포션 버터 같은 게 더 편하더라고요. 오히려 더 깔끔한 느낌이 나고 이제 그렇고, 나중에 이제 실험할 때는 이걸 잘라서 한번 어떤 그 버터가 맛있는지 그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버터가 맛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